한 주간 신차 출시를 소식을 알려준 남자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은요, 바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3가지의 차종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차종, 바로 벤츠 코리아고요. 한층 더 매력적이고 스포티하게 변모한 전통 스포츠카 메르세데스 AMG GT 2도어 쿠페의 페이스리프트 모델 더뉴 메르세데스-AMG GT를 공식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AMG GT 2 도어 쿠페는요, 벤츠의 프리미엄 고성능 서브 브랜드 AMG가 독자 개발한 두 번째 스포츠카이고요. AMG 브랜드의 본질과 핵심을 담아낸 상징적인 모델로 자리 잡고 있죠. 그래서 사실 더뉴 AMG GT는요, 2015년 국내에서 첫 출시된 AMG GTS 에디션 모델 이후 5년 만에 부변경 모델이라고 합니다. 지난 7월 16일 AMG 스피드웨이에서 국내 최초로 공개가 되었고요. 내외부의 새로운 디자인 요소를 다양하게 적용해 기술의 진보와 함께 완벽히 다듬어진 모습으로 선보였다고 합니다. 더뉴 AMG GT는요, 스포티한 열망이 돋보이는 AMG 스포츠카의 정석이고요. 전면부는 새로운 형태의 주간주행 등 낮고 커다란 흡기관이 적용된 front apron과 AMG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이 함께 아울러져 스포티하고 강렬한 디자인을 선사를 한다고 합니다. 측면에서는요, 볼 수 있는 긴 보닛과 짧은 overhang은 새로운 휠 및 사이드 스커트와 결합돼 역동적인 매력을 한층 강화를 했다고 합니다. 근육질 디자인의 후면부와 함께 더뉴 AMG GT만의 고요한 분위기를 자아내고요. 또 새로운 디자인의 디퓨저와 tailpipe, 짙은 색감의 rear 램프는 더욱 스포티한 후면 디자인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내부에는 full 디지털 계기판, 터치 컨트롤 버튼을 장착한 AMG 퍼포먼스 steering wheel 디스플레이 스위치가 추가된 새로운 V8 디자인의 센터 콘솔, AMG 나파 가죽 시트 등 첨단 기술과 고급 소재를 활용해 강인하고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AMG 4.0L의 V8 bi-turbo 엔진요, AMG만의 1인 1엔진 차량에 따라 아펠터바흐에 위치한 AMG 생산 라인에서 수작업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 476마력, 최토크 64.2의 힘을 내고요.
AMG 스피드 시프트 DCT 7단 변속기를 결합해 제로백이 4초 만에 도달을 한다고 합니다. 판매 가격은 1억 7,850만 원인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한국GM 이야기로 하겠습니다. 한국GM 바로 쉐보레가요, 지난 26일부터 디자인과 편의사항을 업그레이드한 2021년형 더뉴 카마로 SS를 사전 계약에 돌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GM 영업 및 서비스 마케팅 부문 부사장의 시저 톨레도 부사장은요, 쉐보레 레이싱 DNA를 담은 전통 스포츠카 카마로 SS가 디자인과 편의사항을 개선을 통해 상품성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면서 최고의 성능과 가성비를 갖춘 카마로 SS가 이번 연식 변경을 모델을 통해 다시 한번 스포츠카 마니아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연식 변경에서는요, 전면부를 중심으로 새로운 디자인이 적용됐고요. 유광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던 전면 범퍼는 바디 컬러와 동일한 컬러로 사용해 일체감을 줬고요. 또 범퍼 중앙에 자리했던 floor tie 엠블럼을 블랙 bowtie 디자인으로 변경하고 라디에이터 그릴로 위치하는 위치를 이동하는 등 변화를 더해 보다 강렬한 전통 아메리카 머슬 카의 인상을 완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급 편의사항도 새롭게 추가가 되었고요. 일단은 USB 케이블 연결 없이 스마트폰의 주요 기능을 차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연동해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스마트폰 projection 시스템에 신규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탑재가 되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룸미러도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더뉴 2021년형 더뉴 카마로 SS의 가격은 5,450만원으로 책정이 됐고요. 또 스콜피온 레드 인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된 볼케이노 레드 스페셜 에디션은 5,529만원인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현대차 이야기입니다. 현대차가 지난 7월에 출시한 더뉴 싼타페 있죠. 더뉴 싼타페 가솔린 모델 2.5 터보 모델이 지난 2일부터 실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7월에 2.2 모델이 출시한 데 이어서 가솔린 모델을 추가했고요. 디젤 모델과 같은 사양으로 구성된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캘리그래피 세 가지 트림으로 운영을 한다고요. 이제 디젤 모델 동일 트림보다 각각 147만원 낮게 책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2.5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281마력, 최고 토크 43의 힘과 함께 스마트 스트림 습식 8DCT를 조합을 한다 하고요. 그 다음에 dual fuel injection 시스템을 적용해 연비가 리터당 10.8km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성능 감성을 더해주는 M 퍼포먼스 파츠와 편의 및 레저 전용 개인화 상품을 함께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M 퍼포먼스 파츠는요, 디젤 모델 전용 dual 머플러, 그다음에 알루미늄 monoblock 4 piece 콘프레이크, 20인치 경량 휠 패키지, 그 다음에 M 퍼포먼스 서스펜션 등 구성돼 한층 더 역동적인 디자인과 주행 성능으로 운전의 즐거움을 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적외선 무릎 워퍼 등등 이렇게 새로운 것들도 나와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프리미엄이 2,975만원, 프레스티지는 3,367만원, 캘리그래피는 3,839만원으로 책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요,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를 추가, 이웃 추가해 주시면 감사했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주말 쉬고요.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코로나19 아직 끝나지 않았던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